자, 이어서 마지막 페이지 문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칠 번 사람의 유전자 가와 어떤 남자에 대한 자료입니다. 가는 세 쌍의 대립유전자 A 세트, B 세트, D 세트에 결정되고 세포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 어, 세포 한 개당 large A, small a, large B, 그리고 large D, small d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나타낸 것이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 중기의 세포는 두 개 이상이며 W는 X보다 크다고 합니다. 다음 생식세포 중 A와 small d가 모두 있는 생식세포의 비율은 이분의 일이라고 합니다. 자, 먼저 세포 나오면 핵상부터 파악을 해야겠죠? 근데 세포를 기역, 니은, 디귿을 다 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다 보시면 large A가 있는 세포도 있고 small a가 있는 세포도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 세포는 large A도 가지고 small a도 가지기 때문에 디귿 같은 세포는 핵상이 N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D세트를 봐도 마찬가지예요. large D가 있는 세포도 있고 small d가 있는 세포도 있기 때문에 large D와 small d 중에 하나밖에 없는 세포는 모두 다 핵상이 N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 기역하고 디귿은 핵상이 N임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랬을 때 디엔에이 상대량이 일인 디귿은 생식세포가 되겠죠. 생식세포입니다. 그리고 기역 같은 경우는 핵상은 N이지만 특정 디엔에이들이 디엔에이 상대량이 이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 감수 이분열 중기라는 걸 알 수 있죠. 아이고, 잘렸네요. 지우고 다시 씁시다. 감수 이, 중기. 네, 중기의 세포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음, 그러면 W가 X보다 크려면 지금 이 상태에서 감수 이, 이분열 중기가 나왔기 때문에 감수 일 분열 중기의 세포가 여기 안에 포함이 되지 않으면 안 돼요. 그쵸? 왜냐면 중기의 세포가 두 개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감수 이 분열 중기나 감수 일 분열 중기나 디엔에이 상대량이 짝수로 존재하기 때문에 리을이 그러면 중기의 세포임을 알 수 있죠. 중기의 세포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러면 어, 니은 같은 경우는 생식세포이거나 이제 지원기 세포가 돼야 하는데 디엔에이 상대량을 봤을 때 지금 마지막 줄에 보시면 A와 small d가 모두 있는 생식세포의 비율은 이분의 일이다 라고 합니다. 이거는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요. 첫 번째, 서로 다른 염색체에 있는 경우 A세트랑 D세트가 서로 다른 염색체의 경우는 large A, large A, large D, small d이거나 혹은 large A, small a, small d, small d이어야 이분의 일이라는 확률이 나올 수 있어요. 반대로 두 번째는 연관되어 있는 거야. 연관되어 있어야 염색체 세트가 한 쌍이기 때문에 이분의 일이라는 확률이 나와야 되거든요. 이제 그러면 large A와 small d가 함께 있는 연관의 경우로 봐야 됩니다. 왜 서로 다른 염색체는 불가능하냐? 그거는 일단 어, large A도 있고 small a도 있고 large D도 있고 small d도 개체 자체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로 다른 염색체는 불가능해요. 그러므로 연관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large A와 small d 그리고 small a와 large D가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large B는 뭐 있겠죠? 왜냐하면 X가 만약에 없는 친구라면 W는 절대 X보다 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하나는 있어야 돼. 그렇게 되면 니은이 지원기의 세포가 되고 이 친구의 핵상은 이엔이 됩니다. 그러면 large A도 하나, small a도 하나, large D도 하나, small d도 하나, 그리고 large D도, large B도 하나 있어야 감수 이분열 중기 때 있으면 이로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유전자형을 굳이 적어보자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그런 상태에서 마지막 리을 같은 경우 보시면 핵상이 이엔의 세포입니다. 왜? large A도 있고 large D도 같이 있기 때문에 서로 상동염색체에 있는 유전자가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감수 일 분열 중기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특정 디엔에이는 염색분체가 모두 다 있으니까 짝수로 이, 이, 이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리고 B세트가 성염색체에 있어도 상관없어요. 네. large B, Y 이렇게 있어도 사실 상관없습니다. 문제 푸는 데는 무리가 없으니까. 자, 그래서 기역부터 보시면 니은과 리을은 핵상이 이엔으로 모두 다 같고요. 그 다음에 W 더하기 X는 이 더하기 일, 삼이고 Y 더하기 Z는 사이기 때문에 둘이 같을 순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남자에게서 small a, large b, small d가 모두 있는 생식세포는 형성될 수가 없어요. 왜? small a는 large D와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large A, small a와 small d는 모두 함께 있는 생식세포가 형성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만.